안녕하세요, 고성준입니다. 자료구조, 알고리즘 정말 너무 어려워요. 참고로 지금 제 영상 썸네일을 보시고 뭐 어? 자료구조? 알고리즘? 나도 어려운데? 얘가 뭔가 좋은 걸 알려주려나 보다 뭐 이런 기대감을 갖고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그냥 저도 어렵다는 말을 하려고, 하소연하려고 찍은 영상이에요. 빡쳐서. 저는 지금 부트캠프 강의를 계속해서 이렇게 듣고 있었어요. 스프링 쪽을 듣고 있다 보니까 뭔가 순조롭게 이렇게 진행이 잘 되더라고요. 제가 이미 알고 있던 내용들도 꽤 있고 해서요. 그래서 이제 뭔가 좀 어, 멘탈 회복이 된 김에 이전에 저를 애먹였던, 깊은 빡침을 느끼게 했던 자료구조랑 알고리즘을 다시 한번 봐보자, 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부분을 복습을 해봤어요. 왜냐면은 제가 아 이거는 진짜 아, 도저히 모르겠다, 그리고 너무 힘들다 이래가지고 잠깐 좀 점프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이전에 봤을 때는 내가 좀 나약했다, 난 좀 약간 레벨업이 덜 된 상태였다, 나 이제 체력도 기르고 좀 더 자신감도 생겼으니까 다시 한번 봐보자 이래서 다시 한번 들여다봤는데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어렵다. 이게 솔직히 선형 자료구조는 별로 안 어려워요. 비선형 구조, 뭐 선형 구조보다는 훨씬 좀 빡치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어떻게 할만해요. 근데 이제 알고리즘에서 마탱이가 가더라고요. 어렵다는 게 뭐 개념이 어렵다, 사용이 어렵다, 뭐 이런 게 아닙니다. 구현이 어려워요. 구현. 구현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이게 약간 나약하고 좀 간사한 생각이긴 한데 이거 구현하는 거 알아서 뭐 의미가 있나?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걸 내가 왜 배우는 거지? 취업에 필요한가? 아니면 무슨 뭐 코딩 테스트에 필요한가? 아니면 내가 당장 서비스를 구현하는데 이 지식이 필요한가? 제가 서비스에 어떤 기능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기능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자료 구조를 갖다 쓸까? 막 고민을 해요. 그러다가 만약에 필요한 게 큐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큐를 import해서 갖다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자료 구조를 떠올릴 수 있고 그리고 그거를 import해서 갖다 쓸 수 있으면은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ArrayList로 이 큐 구조를 구현할 수 있는지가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그걸 할 수 있어도 뭐 아무 의미 없다, 그거 왜 하고 앉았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알죠. 당연히 이제 큐를 뭐 ArrayList나 아니면은 뭐 심지어는 그냥 array 막 이런 걸로 이제 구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큐에 대한 좀 더 깊은 이해를 갖고 있다라는 어떤 반증일 수도 있고, 뭐 그걸 하는 과정에서 이제 제가 프로그래밍 전반에 대한 실력이 늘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의미가 있겠죠. 그거는 와 닿아요. 근데 그냥 당장 뭐 예를 들면 뭐 주니어 개발자 레벨에서 큐를 어 내가 백지에서부터 구현할 수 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는 거예요. 그게 잘 와닿지가 않아요, 솔직히. 뭐 예를 들면 뭐 코딩 테스트 같은데 큐를 ArrayList로 구현해 보세요, 뭐 이런 문제가 나온다든지 뭐 이런 실예 있잖아요. 그런 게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공부하기 어려운 김에 또 마침 궁금하기도 해서 좀 하소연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가만히 좀 생각을 해보니까 왜 어렵나, 어, 결국에는 재귀함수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재귀함수라는 게 뭐 함수인데 자기 자신을 또 호출하는 구조를 가진 함수잖아요. 그러니까 함수인데 자기, 자기 자신을 그 함수 내부에서 또 호출하고, 그래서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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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
그러면 저는 또 미궁으로 빠지는 거죠. 난 미궁으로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 저처럼 비전공자인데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현업 개발자로 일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진짜 이거 궁금합니다. 여러분, 재귀함수를 써야 되는 순간에 아, 이거는 재귀함수를 써야 되는 상황이다. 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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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재귀함수 이렇게 이렇게 어, 구조를 짜면 되겠다. 이런 거 파바박 떠오르시나요? 아니 이게 제가 멍청한 건지 아니면 뭐 무슨 배움이나 노력이 좀 부족한 건지 경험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은 어 사실은 다들 어려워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거 궁금해할 시간에 재귀함수 뭐 하나라도 더 봐라. 네가 짜봐라. 그러면 할 말은 없는데 궁금한 걸 어떡해. 여튼 그렇습니다. 네, 공부하다가 좀 빡쳐가지고 어, 영상 올릴 때도 됐고 근황 업데이트 겸 해서 오늘 영상 찍어서 올려봤고요. 저는 또 공부하다가 뭐 드는 생각들이나 아니면 뭐 깨달은 점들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다음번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